안녕하십니까. 경태지의 Thinking of Wine, 핵심을 꿰뚫는 와인 상식 대백과사전. 어, 자, 이번 시간에는 샤토 오브리옹이라는 아주 보르도 유명한 샤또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샤토 오브리옹에 대한 얘기는 굉장히 재미있는 게 많기 때문에 어, 별도의 시간을 마련을 한 거고요. 음, 이 얘기를 기억해 두셨다 나중에 오브리옹 드실 때 하시면 굉장히 좌중에 주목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식이니까 예, 간단히 말씀을 드리죠. 어, 보르도에서 가장 유명한 샤또를 뭐 몇 개 꼽아보라 하면 그 중에 샤토 오브리옹을 꼽을 수 있죠. 샤토 오브리옹은 어, 지금은 페삭 레오냥이라는 이제 보르도시 바로 밑에 있는 어, 지역에 해당되는, 정확히는 페삭에 이제, 위, 이제 위치한 그런 뭐 이제 와이너리인데 샤또죠. 근데 이제 이 지금 그 당시에는 이제 그라브 지역에 포함이 되어 있었었고, 지금은 이제 페삭 레오냥이라는 이름으로 동, 그 지역 자체가 독립을 했죠. 보르도의 천팔백오십오 년에 이제 그 처음으로 메독과 소테른 지구에 어, Grand Cru Classé라는 거를 이제 등급을 줄 때, 어, 유일하게 메독 지역 이외의 샤또가 들어간 게 바로 이제 샤토 오브리옹이었고, 또 그 당시에 샤토 오브리옹이 일 등급으로 명명이 됐었죠. 어, 이 점에 대해서 부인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었는데, 특히 프랑스 사람들이 어, 보르도의 와인이라기보다는 프랑스를 구한 와인으로 사실 오브리옹을 굉장히 칭송을 했었죠. 어, 샤토 오브리옹이 왜 프랑스를 구한 와인이 됐느냐? 이거는 사실은 나폴레옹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나폴레옹이라는 사람이 천칠백 년대 말에 프랑스 혁명이 일으키고, 아, 일어나고 난 다음에 어, 젊은 군벌이었던 나폴레옹이 이제 정권을 잡게 되죠. 그래서 황제에 등극을 하고, 어, 황제에 등극을 해서 이 사람이 뭘 했냐면 유럽 전체에다가 전쟁을 벌였죠. 그래가지고 유럽 전, 전역을 다 이렇게 전쟁을 했었는데, 어, 결국 러시아까지 갔다가 러시아 군한테 패퇴하면서 이 사실상 마-, 나폴레옹 시대가 끝이 납니다. 어, 그래서 천팔백십사 년 이 전후에 이 프랑스의 영토를, 어, 분할하기 위해서 어, 주변 열강들이 영국이나 뭐 오스트리아나 독일이나 뭐 그런 이제 나라들이 모여가지고, 어, 비, 오스트리아의 빈에서 국제회의라는 걸 합니다. 그때 프랑스가 없어질 위기에, 좀 극단적으로 말하면 이제 사라질 위기에 놓였었는데, 당시에 이제 프랑스의, 어, 외무대신이었던 탈레랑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름이 굉장히 긴데 그냥 탈레랑으로 편의상 이제 줄여서 부르는 사람이죠. 이 탈레랑이, 어, 자신이 이제 그 데리고 있었던 마리 앙뚜안 카렘이라는 천재적인 이제 요리사를 데리고 또 이제 자기가 소유했었던 어떤 샤토의 와인을 잔뜩 싸들고 가가지고 빈에 갔어요. 그래가지고 어, 막 여러 나라 이제 그 대신들을 만나서 이제 우리 프랑스를 좀 이제 좀 어떻게든 우리 영토를 좀 지켜주세요라고 이제 비굴하게 이제 빌어야 되는 이 상황에 이 사람이 어, 매일매일 이제 이 마리 앙뚜안 까렘의 어떤 연애와 함께 이제 그 왈츠로 이제 그 무대를 열어가지고 만찬을 열고 무대를, 무도회를 매일매일 열고 그래가지고 그 무도회에 만찬에 오브리옹을 막 쓴, 쓴 거예요. 이 와인을. 그래가지고 어, 사람들이 맛있는 와인을 마시고 맛있, 최고의 맛있는 새로운 음식을 먹어보고 그러니까 놀랬겠죠, 깜짝. 뭐 프랑스의 식문화는 그 당시에도 뭐 최고로 알려져 있었으니까. 그리고 또 이제 맛있는 와인과 맛있는 음식과 또 뭐 여자들이 이렇게 있고 뭐 춤을 추고 무도회가 열리니까 얼마나 이제 들떴겠어요. 이 빈 국제회의가 어, 유럽 최대 이제 그 국제회의였었는데 지금까지도 그렇죠. 유럽 최대 국제회의였는데 이게 천팔백십사 년 구월부터 시작해서 그 이듬해인 천팔백십오 년 어, 유월 구일인가까지 이제 그 회의가 거의 장장 그 구 개월 이상 이 회의가 계속 지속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매일매일 이제 뭐 일정의 사분의 삼이 이제 무도회 이제 만찬에 뭐 이렇게 흘러가니까 어 사람들이 이제 좀 뭐 이렇게 뭐 아무 생각이 없어진 거죠. 정신줄 놓고 이제 그러니까 프랑스가 자신의 국토를 천칠백 년대 이전에 그, 그 전혀 그 국경을 전혀 잃지 않고 이제 그 유지를 하게 됩니다. 그때 쓰였던 그 딸레랑이 소유하고 있었던 그 와이너리가 바로 샤토 오브리옹이었죠. 그래서 이 귀족들 사이에는 이 샤토 오브리옹이 굉장히 유명해져요. 그러니까 뭐 이 사람들이 프랑스의 여러 샤토를 다 맛, 맛을 본 건 아니었겠지만 그 당시에 오브리옹이 맛있었고 그 맛있는 와인들 계속 마시다 보니까 뭐 본국에 돌아와서도 그걸 먹, 먹고 싶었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걸 막 수입, 수출을 하려고 그러고 수입을 하려고 막 그러다 보니 이제 자연스럽게 이 와인의 이제 가격이 이제 찾는 데가 많아지니까 가격이 막 높아졌겠죠. 아, 그래서 지금까지도 프랑스 사람들한테 샤토 오브리옹은 어, 프랑스를 구한 와인으로 이제 알, 알려져 있고 그리고 가장 유명한 와인이 된 거죠. 마케팅에 성공한 케이스이기도 합니다. 아, 또 하나는 이제 재미있는 얘기 중에 하나는 어, 영화에도 많이 등장을 해요. 샤토 오브리옹이. 뭐 이런저런 영화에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영화를 하나 말씀드려보자면 어, 워쇼스키 형제의 매트릭스 투였어요. 매트릭스 투를 보면 중간에 이제 키메이커라는 이제 인물을 찾기 위해서 어, 네오와 이제 모피어스와 이제 트리니티가 어, 메로빈지언이라는 악당을 하나 만나게 됐는데 어떤 건물에 올라가서 어떤 레스토랑에서 만나죠. 근데 이 메로빈지언이 음, 이제 앞에 이제 옆에 이제 그 여자를 끼고 그 누구였더라? 예, 어, 아무튼 그 이제 와인을 이제 막 마시면서 막 떠들어요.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이런 말을 합니다. 샤토 오브리옹 천구백오십구 년. 아, 정말 아름다운 와인이야. 뭐 번역을 하자면 그렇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와인이야. 그러면서 아, 뭐라 그랬더라? 아, 나는 프랑스 와인이 좋아. 내가 프랑스 언어를 좋아하는 것처럼. 이라는 그 말을 해요. 근데 그게 이제 영어와 불어를 섞어서 얘기를 해서 잘 알아듣기 힘든데, 어, 그 당시에 와인을 막 이제 그게 이천이 년도인가 이천삼 년도인가 개봉을 했었는데 극장에서 제가 그 당시에 한참 이제 막 고급 와인에 열을 올리면서 와인을 마실 때였는데요. 그때 이제 그 극장에서 이 메로빈지안이 샤토 오브리옹 천구백오십구 년이란 말을 하는 걸 제가 들었어요. 뭐 딴 건 잘 못 들어도 그 부분은 딱 들리더라고요, 저한테. 근데 자막은 뭐라고 나왔냐면 프랑스 와인이 내 입맛에 잘 맞아 라고 이렇게 자, 자막이 나왔습니다만 분명히 제 귀에는 샤토 오브리옹 오십구 년이 참 훌륭한 와인이다. 나는 프랑스 와인이 좋다. 뭐 이렇게 제 귀에는 들렸었던 거죠. 어, 나중에 그래서 디브이디를 찾아보면서 다시 한번 그 얘기를 봤는데 그때 그 장면, 그리고 이제 하고 이제 그 와인의 향을 딱 맡는 장면이 나와요. 메로빈지안이. 그러면서 되게 황홀경에 빠져서 막 불어를 막 남발하기 시작하는데, 아, 그 이후의 과정이 제가 잘 기억이 안 날 정도로 그 와인 한, 한 번, 꼭 한번 이 와인을, 이 오브리옹 오십구 년이라는데 한번 향을 맡아보면 얼마나 좋을까. 이게 매트릭스 환경 안에서라도, 이게 가상 환경이라서 현실이 아닐지라도 굉장히 행복하겠다라는 그 생각 때문에 계속 그 입, 입으로는 이제 침을 꼴딱꼴딱 삼키면서 그 와인을 맛보는 그런 향을 맡는 상상을 하면서, 어, 영화를 보고, 이제 영화를 제대로 안 본 거죠, 그 상황에. 그리고 이제 다 보고 나니까 키미에 그걸 구해서 이제 가고 있더라. 뭐 그런 장면이 갑자기 딱 떠오르는군요. 이외, 이외에도 오브리옹에 관한 내용은 굉장히 재미있는 내용이 많지만 일단 시간 관계상 여기 이제 줄여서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 또 나중에 계속 얘기할 기회가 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번에는 어, 다른 보르도의 와인 생산 지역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